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부터 목사님께서 이틀에 걸쳐서 겨자씨 한 알과 성령의 누룩이라는 제목으로 특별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아침 예배를 통해 성령의 역사가 어떻게 저희 마음속에서 이루어지는지 배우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 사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침 예배를 통해 주님께 마음을 바치고 하루를 시작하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 땅에서 제자들에게 전한 진리가 저희에게까지 전해지도록 인도해 주신 그 큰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의 건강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마지막 때가 가까워질수록 사탄의 공격은 더 심해지지만 날마다 배우는 진리의 말씀을 소중히 붙잡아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여 영혼이 살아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예수께서는 사복음에서 10가지 이유의 비유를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만 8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3장에 나오는 겨자씨 한 알의 비유와 성령의 누룩에 대한 비유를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비유 이야기 책을 읽으면서 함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가 무엇인가요? 둘 다 열매가 풍성하게 맺히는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겨자씨의 비유는 외적인 성장을 나타냅니다. 이 겨자씨만한 작은 알갱이가 어떻게 그렇게 엄청나게 큰 나무로 성장하는지, 이 외적인 비유예요. 외적인 성장이에요. 누룩의 비유는 내적인 성장입니다. 이렇게 달라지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태복음 13장 31절부터 32절 겨자씨의 비유를 보죠. 가라사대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천국은 겨자씨 몇 알 같다 그랬어요? 중요합니다. 한 알 같다고 했습니다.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가장 작아요. 씨들 중에 가장 작게 보이는 씨가 겨자씨라는 거죠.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나물보다 커서 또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겨자씨는 아주 작은 작은 씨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한 알밖에 없는 것입니다. 두 알이 아니에요. 한 알입니다. 밭에 그 한 알을 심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그것이 새들이 머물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큰 나무가 됐다는 것이죠.
무슨 뜻이죠? 예수님의 교회가 겨자씨처럼 아무것도 없이 미미하게 보이지만 장차 온 세상 사람들이 머물 수 있는 엄청난 큰 교회, 세계적인 교회로 자란다는 것입니다. 외적인 성장이에요. 교회의 외적인 성장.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가 그 당시에 정말 유대 교회의 눈치를 보면서 핍박을 받으면서 정말 겨자씨처럼 작은 무리였다는 것입니다. 유대교회 지도자들이 인정해주지 않는 아주 초라한 그룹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그룹은. 그런데 그 예수께서 그 적은 무리가 자라서 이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을 향해서 비전을 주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작은 겨자씨처럼 보이지만 이것이 전 세계에 펼쳐지고 엄청난 교회가 될 것이다. 이제 그 말씀을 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공중의 새들이 와서 머무는 큰 나무처럼 자란다. 이 말씀 그대로 됐습니다. 지난 2000년 역사가 지나가면서 그렇게 강력하게 보이던 로마 제국과 수많은 대제국들이 하나하나 다 멸망해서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왕국은 점점 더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되었고 지금 어떻게 됐어요? 지금까지 이어지면서 세계적인 대왕국이 된 것입니다. 자, 질문을 드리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겨자씨 몇 알이죠? 네, 한 알입니다. 무슨 뜻인가요? 하나의 진리를 줬다는 것입니다. 하나의 복음을 줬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께서 전해주신 그 한 알의 겨자씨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탄은 예수께서는 하나를 주셨는데 사탄은 수많은 겨자씨를 주신 것처럼 퍼뜨려놨어요. 그래서 그 수많은 것 중에 하나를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나 찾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찾고 찾는 자들만 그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께서 주신 겨자씨 하나를 소중히 품고서 그것을 서아시아와 유럽 전체에 퍼뜨렸습니다. 그리고 그 겨자씨가, 그 한 알의 겨자씨가 중세기 1260년을 핍박을 통과하면서 종교개혁자들에게 전해졌어요. 그리고 그 겨자씨의 한 알이 확실하게 회복이 되면서 종교개혁운동 이후에 확실하게 회복이 되면서 마지막 라오디게아에게 전달된 것입니다. 예수께서 재림하시기 직전의 교회 마지막 겨자씨 한 알이 완전히 회복된 하나를, 그 하나를 갖고 있는 성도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자, 질문 드리죠. 그렇다면 지금 마지막 이 시대에 누가 참 하나님의 백성일까요? 누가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인도하시는 그 백성일까요? 하는 질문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아시겠죠? 예수께서 주신 한 알의 겨자씨, 그것을 받고 그것을 간직한, 그것을 지키는 그 성도들이 마지막 백성이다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예수께서 주신 겨자씨 한 알은 그건 단순히 교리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물론 이 속에 예수께서 주신 복음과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을 그대로 받는 것이 제일 첫 번째예요. 그러나 두 번째 동시에 해야 될 것은 그 정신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정신. 겨자씨 이 하나는요, 모든 사람이 받을 수 있어도 그것을 유지하고 지키고 이어갈 사람들은 특별한 정신이 있다는 것입니다. 겨자씨 하나를 바꿔서 그걸 이어갈 백성들의 특징과 정신. 자, 본문을 읽겠습니다. 진리에는 싸워야 할 투쟁이 있고 이겨야 할 승리가 있다. 자, 이런 정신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겨자씨 하나를 갖고 이어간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진리의 옹호자가 극히 적다. 그들은 세상의 위인들과 세속화된 교회로부터 반대와 멸시를 받았다. 유대 나라의 교만과 형식주의를 책망하기 위하여 고군분투했던 그리스도의 선구자 침례 요한을 보라. 자, 침례 요한도 겨자씨 하나를 갖고 있었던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그 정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처음으로 유럽에 전한 두 천막 깁는 사람을 보라. 누구예요? 바울과 실라죠. 바울과 실라가 다른 일행과 같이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빌립보에 떠나갈 때 그들의 사명은 얼마나 미약하고 희망이 없어 보였는가. 또 로마 황제의 감옥 속에서 쇠사슬에 매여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나이 많은 바울을 보라. 로마 제국의 이교와 싸우는 노예들과 농부들의 신앙을 보라. 다 겨자씨 하나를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유럽을 지배하던 천주교와 대항해서 싸운 마틴 루터를 보라. 겨자씨 하나의 그 정신과 개혁의 정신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잡고 황제와 교황과 맞서서 저는 여기 서 있습니다. 저는 달리 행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시여 나를 도와주소서라고 말한 루터를 보라. 형식주의와 유교주의와 무신주의와 성행하던 시대에 그리스도와 그의 의를 전파한 요한 웨슬러를 보라. 전부 종교개혁자들을 지금 나열하고 있죠. 성도 여러분, 이것이 겨자씨 하나를 가슴에 품고 달려온 성도들의 모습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투쟁의 역사 속에서 이것을 마음에 품고 견디면서 전진해야 될 그 성도의 정신이 있지 않으면 겨자씨 하나를 줘도 그것을 유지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침례 요한의 정신, 바울의 정신, 진리를 붙잡은 그 옛날 1세기의 노예들과 농부들의 정신, 중세기 알프스 산에서 예배드리던 성도들의 정신, 마틴 루터의 정신, 요한 웨슬러의 정신, 이런 정신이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서 주신 그 겨자씨 하나를 큰 나무로 성장시켜온 사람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 정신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겨자씨 하나가 커서 지금 나무에 수많은 새들이 머무를 수 있을 정도로 지금 커졌죠. 네, 굉장히 커졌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커졌다고 할지라도, 교회가 이렇게 성장했다고 할지라도 원래 있던 그 겨자씨 하나를 잘 보존하고 지켜온 그 옛 성도들의 그 신앙과 정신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건 하나의 그냥 모양일 뿐이라는 것이죠. 그 내면의 정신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 누룩의 비유로 예수께서 비유를 옮겨가십니다. 자, 누룩의 비유.
겨자씨 한 알이 눈에 보이는 교회 외적 성장이라 그랬죠. 누룩의 비유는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내적인 변화입니다. 자, 질문을 드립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옥토, 씨가 자라고 성장하는 이야기 모두 무엇에 대한 말씀입니까? 말씀, 마음에서 이루어지는 의의 경험에 대한 말씀입니다. 변화되고 거듭나고 성장하는 그 말씀이에요. 자, 그리스도의 비유가 지금 어디에 집중되어 있는지 보이시죠? 전부 내적인 변화에 지금 집중되고 있는 걸 여러분들 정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누룩에 대한 비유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누룩에 대한 비유도. 마태복음 13장 33절에 나오는 누룩에 대한 비유를 보겠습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 제가 말씀을 연구하는 하나의 키워드, 키를 드릴게요. 말씀을 읽다가 전부, 다, 모두 이런 단어가 나오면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그 단어를 놓치면은 핵심을 놓쳐버립니다. 자, 누룩은 유대인들에게서 이 누룩은 죄를 상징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도 이 누룩을 죄를 상징하는 단어로 사용하셨죠. 바리새인의 누룩을 조심하라 그럴 때 이 누룩은 죄를 상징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마태복음 13장에서 이 누룩은 그 죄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내적인 변화, 성령의 역사를 상징하는 단어다 하는 것입니다. 밀가루로 빵을 만들잖아요. 그런데 뭐가 들어가야 되죠? 누룩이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이 누룩이 밀가루에 들어가야 돼만, 그래서 반죽이 돼야지만 어떻게 해요? 부풀려지고 퍼지면서 아주 부드럽고 맛있고 아주 기가 막힌 매력적인 빵이 되는 것입니다. 예, 누룩이 안 들어간 빵 먹어보셨어요? <laughs> 예, 그거 많이 못 먹습니다. 맛없어서. <laughs> 예. 자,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서 누룩은 하늘나라의 상징으로 사용되었다. 이것은 영혼을 소생시키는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을 뜻한다. 자, 누룩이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그 은혜는 능력이 되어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킵니다. 자, 이 말씀을 계속해서 보죠. 하나님의 능력을 뜻한다. 이 능력이 역사할 수 없을 만큼 극악하고 타락하고 저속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 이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변화시키는 이 은혜의 능력이 변화시킬 수 없을 정도로 나쁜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지구상에. 단 한 명도 없다. 성령의 역사에 굴복하는 사람 속에서는 조건이 뭐예요? 굴복입니다. 성도 여러분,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려요. 굴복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정확하게 마음에 박아놓지 않으면은 말씀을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그냥 다 넘어갑니다. 성령의 역사에 굴복하는 사람 속에는 새로운 생명이 심어져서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이 다시 회복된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하죠. 난 성령을 매일 간구하는데 아침에 일어나자 눈 뜨자마자 성령을 간구하는데 왜 나는 변화되지 않습니까? 왜 변화되지 않아요?
굴복하지 않으니까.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굴복하는 사람 속에 새로운 생명이 심어진다 그랬어요. 이건 하나님께서 뭐 강제적으로 변화시키는 역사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내가 그 앞에 무릎 꿇는, 그 성령의 역사 앞에 그냥 무릎 꿇는 이 심령으로 들어가면 엄청난 일이 생긴다. 그것이 누룩의 역사예요. 누룩은 밀가루 반죽 속으로 어떻게 돼요? 깊이 파고듭니다. 누룩의 힘에, 이 누룩이 밀가루 속에 파고들 때 그 누룩의 힘에 굴복하는 밀가루가 부풀려서 반죽이 되는 거예요. 밀가루의 성질이 완전히 달라지죠. 밀가루에 누룩이 들어가면 밀가루가 밀가루가 아니에요. 그 다음부터는. 그죠? 이것을 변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룩의 역사, 성령의 역사에 굴복하는 사람 속에는 새로운 생명이 심어져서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이 다시 회복된다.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 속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될까요? 여기 분명히 나와 있잖아요. 누룩의 역사, 성령의 역사에 굴복할 때 그 마음이 정말 빚진 자의 심령으로 굴복하고 무릎을 꿇고 주여 이제 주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겠습니다. 저에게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런 심령으로 굴복할 때 여기서 엄청난 변화가 생긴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은 지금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포인트는 뭐예요? 이 성령은 누룩처럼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누룩처럼. 여러분들이 성령의 역사가 잘 이해가 안 되면은 누룩을 생각하세요. 우리 주부님들 누룩 알잖아요. 밀가루 반죽할 때 쓰는 누룩. 성령께서 우리 속에 역사하시면은 우린 밀가루예요. 그런데 성령께서 우리 속에 역사하시기 시작하면 우리 속에서 선을 행하고 싶은 욕망이 나오는 거예요. 게으르고 이기적이고 자기밖에 모르는데 성령께서 누룩처럼 역사하시면 갑자기 나도 선을 행하고 싶다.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싶다. 나 부드럽게 말하고 싶다. 이런 욕망이 자꾸 솟아난다는 거예요. 이건 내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또 난 말씀에 상관없고 아무 관심 없던 사람이 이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지면, 누룩처럼 이루어지면 어떻게 돼요? 나도 이 주의 말씀대로 주의 뜻대로 살고 싶다는 소원이 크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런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니까 내가 어느 날 언젠가 그 엄청난 그 경지에 도달할까? 그게 아니라 성령께서 누룩처럼 역사할 때 내 속에서 선을 향한 욕망이 있으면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거예요. 내가 진리의 뜻대로 살고 싶은 욕망이, 소원이 올라오면 그것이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거예요. 이걸 이렇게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돼요. 자, 예수께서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고 했습니다. 누룩이 일단 들어가면 전부 부풀립니다. 누룩이 들어갔는데 저쪽 코너는 살짝 변화시키고 여기는 그냥 밀가루고 이런 거 없어요. 누룩이 들어가면은 밀가루 반죽 전체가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이것이 성령의 역사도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전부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전부가. 성령의 역사를 내가 이쪽 부분은 성령의 역사를 받아들이고 이쪽 부분은 내가 거절하고 이렇게 이루어지지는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것은 인간적인 인간의 의미다. 그런 것이 인간의 의예요. 성령께서 누룩처럼 들어가 버리면은 이거는 그 통 안에 들어온 밀가루 전체가 뒤집히는 거예요. 성질이 달라지는 거예요. 성질이. 양심 속에서 말씀하시고 인도하시는 성령의 호소에 그냥 굴복하면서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달라지게 돼요. 생각이 다르고 계획이 달라지고 분위기가 달라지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확고하게 서는 이것이 누룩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누룩의 역사. 그러니까 이것도 내가 진리를 이해하고 있는 수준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진리를 이해하고 있는 그 수준 안에서 성령께서 우리를 부풀려 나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공부하셔야 돼요. 계속해서 말씀을 공부하고 주의 뜻을 공부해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내일 다시 누룩에 대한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께서는 실제적으로 우리 속에서 역사해서 우리의 마음과 생애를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누룩처럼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받아들이고 따라가게 되기를 제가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유일한 방법이고 참된 행복과 영혼의 평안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진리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날마다 저희 속에서 누룩처럼 역사하시기를 원하시는데 저희가 그 성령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잘 이해하고 따라가고 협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누룩이 밀가루의 성질을 완전히 변화시켜주는 것처럼 성령께서 날마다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오늘도 실제적으로 저희의 마음과 정사와 생각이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를 맛볼 수 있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면서 주님께 저희 생애를 맡깁니다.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마지막 사명에서는 아침예배 채널을 유튜브에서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침예배 채널에서는 매일 새벽 4시에 예배 영상이 올려지고 있으며 특별히 아침 9시에 생방송 예배가 진행됩니다. 아침 9시 생방송 예배가 아침예배 채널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아침예배 채널을 별도로 구독 신청하여 주시면 저희와 함께 생방송으로 아침마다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 모두가 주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신앙으로 함께 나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넘어질 때 나의 손을 붙잡고 일으켜 세우는 주님, 하늘 향해 걸어라 부드러운 음성, 내 마음 문을 두드려 넘어지지 말고 하늘 향해 걷자. 내 주님만 보면서 등불 켜서 들고 하늘 향해 걷자. 내 주님만 위해 상한 나의 마음 자비하신 눈으로 어루만지시는 주님, 한 발 두 발 걸었네. 주님 기뻐하시네. 내 마음 모두 바치리. 넘어지지 말고 하늘 향해 걷자. 내 주님만 보면서 등불 켜서 들고 하늘 향해 걷자. 내 주님만 위해.
나의 얼룩진 죄 십자가의 피로써 깨끗게 하시는 주님, 모든 쾌락 버리고 나를 따르라. 나의 죄 모두 씻겼네. 넘어지지 말고 하늘 향해 걷자. 내 주님만 보면서 등불 켜서 들고 하늘 향해 걷자. 내 주님만 위해.